한화 이글스의 일 루 자리 하반기 치열하게 경쟁 예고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안정된 수비를 선호하는 감독이죠. 이도윤은 실책을 좀처럼 하지 않는 안정된 수비를 하는 선수입니다. 김경문 감독이 신뢰하는 디펜스 카드이기도 하죠. 하지만 황영묵은 수비가 거칠고 결정적 실수가 많죠. 공격력에서는 황영묵이 지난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즌 타율은 이 할 삼 푼 구 리이지만 공격 분위기를 바꾸는 활력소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도윤 역시 타격에서 안정적인 모습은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득점권에서만큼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도윤입니다. 득점권 타율 삼 할 삼 푼 대 시즌 타율 이 할 삼 푼 구 리인데요. 김경문 감독은 상황에 따라 쓰는 플래툰 전략으로 수비 중시 땐 이도윤, 타격 몰아칠 땐 황영묵으로 쓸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후반기 이루수는 누구일까요?